안녕하세요 여러분, 앙찌입니다. 오늘은 내년에 미국 주식 투자 전략을 짜는데 도움이 될 만한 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내년 에스앤피 오백에 대한 월스트리트 전문가들의 전망을 같이 살펴보고 제 의견까지 정리해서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 현재 상황을 좀 짚어보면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금융자산의 가치가 빠르게 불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만 해도 코스피 삼천을 찍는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지난 십일월부터 우리나라의 외국인 투자자 자금이 무려 오십억 불 이상 들어왔다고 합니다. 덕분에 코스피 forward 피이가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로 역대급으로 높아진 상황입니다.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코스피의 forward 피이는 내년의 이익 추정치를 기반으로 현재 코스피 지수의 수준을 측정한 지표입니다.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주가가 고평가돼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미국은 진작에 forward 피이가 이십이 점 구를 달성하면서 이천 년대 초반 닷컴 버블 직전까지 올라와 있었는데, 최근 신흥국으로 글로벌 자금이 많이 옮겨가면서 우리나라 포함 신흥국 역시 forward 피이가 많이 올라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걸 보면서 올해 정말 아무것도 안 했으면 내가 힘들게 번 현금 가치가 계속 떨어지는 걸 보고 있을 수밖에 없었겠구나라는 생각에 아찔해지기도 합니다. 한편으로는 아, 이제 많이 오른 것 같은데 조정이 오지 않을까 고민이 들기도 하고요. 실제로 forward 피이뿐만 아니라 미국이든 한국이든 지디피 대비 대출 규모 역시 역대급으로 올라간 상황입니다. 이런 식으로 시장의 위험을 알리는 여러 가지 숫자들이 또 경고음을 울리고 있기 때문에 무한정 주식 자산의 비중을 늘릴 수만도 없는 상황이긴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국 주식 투자자이기 때문에 월스트리트 전문가들의 에스앤피 오백에 대한 전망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 내용을 같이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자료는 미디어 베론사에서 월스트리트 금융사 소속 전문가 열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자료입니다. 십이월 이십일 현재 기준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삼천칠백에서 마감을 했는데요. 그걸 고려하면 내년에 시장의 큰 하락을 전망하는 전문가는 이 중에는 없어 보입니다. 다만 그 상승 폭에 대해서 다른 의견을 보이고 있는데, 가장 하위에 있는 전문가들을 보면 지금 삼천칠백인데 이천이십일 년까지 삼천팔백이 된다는 건 일 년 동안 고작 이 퍼센트 오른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일 년 동안 시장이 이 퍼센트 오른다는 건 거의 안 오른다 라고 보는 부정적인 전망에 더 가까울 것 같습니다. 지디피 성장률 전망을 사, 오 퍼센트대로 보고 있는데 그것보다도 작은 숫자니까요. 반면 이 중에서 가장 최상위에 있는 전문가는 내년 연말까지 사천사백까지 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천칠백에서 사천사백까지 시장이 약 십구 퍼센트 오를 걸로 전망을 하는 건데요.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 가장 상위에 있는 사람과 가장 하위에 있는 사람들의 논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좋게 보는 이유입니다. 제이피 모건 소속의 D 전문가는 이천이십일 년 첫 달에 사천을 달성하고 연말까지 사천사백까지 상승할 걸로 전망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올해 시장의 큰 걱정거리였던 글로벌 무역전쟁, 대선의 불확실성, 코로나 이런 큰 문제들이 해결이 될 것이다.
그리고 이번에 에프오엠씨에서도 그랬듯이 연준이 계속 현재의 저금리를 유지하고 앞으로 돈을 더 풀 거다라는 메시지를 던진 이상 시장에 돈이 흐르는, 즉 유동성 역시 받쳐줄 것이기 때문이다. 게다가 지금 달러가 굉장히 싸죠? 이 달러 약세가 내년까지 계속 이어지면 미국 기업의 실적이 좋아질 거고, 왜냐면 수출이 더 잘 될 테니까. 그러면 올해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돈을 벌더라도 현금으로 비축을 해뒀었는데 이거를 자사주 매입을 하는데 다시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주가 부양을 받쳐줄 것이다 라는 의견인 겁니다. 실제로 지난 유월에 은행이 자사주 매입하는 걸 연준에서 금지를 했었는데 이번에 은행의 자사주 매입을 다시 연준이 승인을 해주면서 은행주 주가가 시간외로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자사주 매입은 시중에 있는 주식의 수를 줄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주식 하나하나의 가치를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즉 주가 부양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D 전문가는 올해 골머리를 썩게 했던 각종 정치, 경제, 사회적인 리스크들이 해소가 되면서 오를 것이다 라는 입장인데요. 그야말로 최상의 시나리오를 가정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런 상황들이 주가에도 반영이 될 것이다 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덜 좋게 보는 사람 의견도 한번 들어봐야죠. 첫 번째로 시티그룹의 T 전문가입니다. 지금 현재 삼천칠백에서 약 이 퍼센트 정도 상승한 삼천팔백 선에서 움직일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그마저 올해 장을 이끌었던 대형 테크주들이 아니고 경기 순환주들과 비교적 규모가 작은 중소형주들이 시장을 이끌 거라고 내다봤습니다. 사실상 시장의 사분의 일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대형 테크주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에스앤피 오백 시장 전체를 들어 올리는 힘은 좀 약할 수 있기 때문에 시장 지수의 상승은 제한적이다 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가장 낮은 의견을 제시한 S 전문가는 내년에 오를 거 올해 다 올랐다 라는 입장입니다. 즉 경기가 빠르게 회복이 되고 기업의 이익도 좋아지겠지만 그건 올해 수익률에 이미 다 반영이 된 거기 때문에 정작 내년에 시장 수익률은 실물 경제가 돌아가는 것과 다르게 미지근하게 반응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올해 경기가 이렇게 안 좋은데 주식이 왜 이렇게 자꾸 오르는 거야? 라는 물음이 내년에는 아니 경기가 이렇게 좋은데 주식이 왜 이렇게 안 올라? 라는 물음으로 바뀔 수 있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가장 상위에 있는 전문가와 가장 아래쪽에 있는 전문가들의 의견을 좀 들어봤는데요. 이 앞에 사람 얘기만 듣고 투자금을 더 늘리자니 살짝 겁나고, 또 이 뒤에 사람들 얘기를 듣고 투자금을 회수를 하자니 내년에도 계속 이렇게 자산 가치가 계속 불어나면 내 현금 가치는 더 낮아지게 될 텐데 여러분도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도 시장 눈치를 계속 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제 생각은 앞으로 연준이 금리를 갑작스럽게 인상을 하거나 이런 코로나 같은 대형 이벤트가 터지지 않는 이상 시장의 폭락은 그렇게 쉽게 찾아올 것 같진 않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올해처럼 무엇을 사도 오르던 그런 시기는 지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은 듭니다.
이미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지디피 대비 대출 규모가 백 퍼센트를 넘어갔고 기준금리가 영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지금 더 낮아질 수 있는 여력도 없기 때문에 더 초과 수익률을 얻기 위해서는 올해와는 또 다른 전략을 짜야 되지 않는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즉, 경기 순환주든 중소형주든 신흥국이든 선별적인 투자가 반드시 필요할 걸로 보입니다. 사실 저도 올해 이 대형 테크주들, 언택주 위주로 오르다 보니까 그쪽 비중이 과도하게 늘어난 부분도 있는데 포트폴리오 분산 차원에서 경기 순환주, 배당주 등등 이런 비중 조절을 하면서 알파 수익률도 추구하고 위험 관리에도 좀 더 신경을 써보려고 합니다. 네, 정리를 하자면 우리 월스트리트 전문가들의 의견을 한번 살펴봤는데 앞서 보셨듯이 그들 역시 의견이 다 다릅니다. 다만 이 열 명 모두 내년까지는 저금리가 유지될 거라는데 이견이 없어 보이고 그래서인지 시장 폭락에 대한 의견은 아직은 없어 보입니다. 그렇지만 올해처럼 대형 테크주들이 전체 시장을 끌어올린 것과는 또 다른 장이 펼쳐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만약 저처럼 특정 부문에 자산이 많이 쏠려있는 상황이라면 올해 연말에 하루 정도 날 잡고 포트폴리오를 좀 정리를 해보고 또 새로운 전략을 짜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 영상 요약이었고요. 다음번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